객관적으로 편파 어디 치우쳐지지 않아야 하지만 이미 기존의 언론뿐만 아니라 많은 소셜미디어들이나 아니면 인터넷 언론들이 많이 나오고 또 대체 미디어들, 위키릭스, 미국 같은 경우는 위키릭스 같은 그런 것도 굉장히 영향력이 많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언론이 어디까지 객관적일 수 있는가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직접적으로 선수로 뛰어들어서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이제 스스로 눈을 감았던 그런 거를 결과를 낳았기 때문에 언론 역사에도, 언론 미디어 역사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걸 뭐 어디에도 뭐 좀 얘기할 수 없는, 그러니까 뭐 어느 뭐 view를 봐도 이번 2016년 미국 대선은 정말 역사적인 그런 대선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댓글 이렇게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뭐 이렇게 좀 한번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리고 이번에 뭐 저는 여기 실리콘밸리에 있기 때문에 IT 분야에 좀 영향을 예. <laughs> 잠옷은 아니고요. 예. 그냥 제가 좀 아끼는 옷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민석 씨, 예, 민석님, 예. 그리고, 그래요. 또 이제 우리 우피디님이, 오바마 역대 임기, 역대급 인기, 사실 그 레임덕이 아니고 지금 오바마 인기가 좀 대단한데, 공화당 뽑은 이유는 무엇일까? 사실 그 오바마, 그러니까 예전에 그 생각이 들어요. 그 2000년 대선 때 생각이 들어요. 2000년 그 빌 클린턴, 이 8년간 재임을 하면서 그때 90년대 후반 미국의 전성기를 사실 이끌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실업률도 굉장히 낮았고, 또, 뭐 실업률도 낮았고, 그 다음에 미국 팍스 아메리카나가 정말 그 대단했죠. 인터넷, 뭐 경제 붐, 뭐 엄청난 빌 클린턴 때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빌 클린턴 앨고어가 이제 대선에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 당연히 앨고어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을 많이 했었죠. 워낙 빌 클린턴 인기가 좋았고 레임덕이란 건 없었습니다, 당시에. 그리고 뭐 앨고어가 워낙 또 쿨한 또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고, 뭐 인터넷이라든지 기후변화라든지 또 미래 진취적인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질 수가 없다라고 그 당시 지금하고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과를 까보니까 그 당시에 조지 W 부시 대통령이었죠. 이긴 대통령이. 그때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비슷합니다. 우리 지금 현재 도널드 트럼프랑 이미지가 굉장히 비슷한데, 도널드 트럼프가 이번에 당선된 그 당시 이제 그 뭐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죠. 뭐 아니 뭐 조지 W 부시 텍사스 governor였는데 주지사였는데 당시 어떻게 이런 사람을 뽑을 수 있겠는가라고 했지만 결국은 미국 사람들은 조금 더 강한 미국 뭐 이런 구호에 좀 많이 쏠렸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오바마에 대한 지지는 높고 다 인정을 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그 좀 변화를 조금 미국인들이 조금 추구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뭐 오바마에 대한 반대나라기보다는 좀 첫 번째로는 그 좀 뭐랄까 좀 민주당 글쎄요 뭐 너무 좀 저는 이기적으로 생각하기에 민주당 정권이 아무리 있더라도 각 주정부가 공화당인데도 많고 최소한 senator나 뭐 하원의원 대부분 이제 미국에서 하는 그 미국 주정부나 이게 뭐 그 senator들은 공화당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래서 예산 많이 가져갑니다. 이게 연방 정부는 민주당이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이제 그런 그 오바마 케어라든지 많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렇게 뭐 우리말로 하면 퍼주기라는 건데 그런 거에 미국인들은 많이 좀 화나 있지 않았나라는 그런 좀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테크놀로지, 뭐, 제가 이제 뭐, 여기 실리콘밸리 있으니까, 뭐, IT 분야의 영향을 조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IT 분야에는 지금 뭐, 난리죠. 왜냐면, 도널드 트럼프는 특별히 IT나 테크놀로지죠. IT라는 말을 여기 잘 안 쓰죠. 왜냐면, IT라는 말 좀 웬만하면 안 쓰고 싶은데, 테크놀로지 공약이, 좀 없었어요. 거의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그 CES 주관으로, CES 주최 측인 CTA에서 오바마, 우리 이번에 그 클린턴, 아니, 그 트럼프 캠프 보고, 야, 좀, 저것도 좀 해라. 테크놀로지 공약 좀 내놔라고 할 정도로 거의 없었죠. 더군다나, 트럼프는 대표적인 제프 베조스 안티 아마존 인물이고요. 또, 애플 보고, 애플은 이제 미국에서만 생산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했었고, 또, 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맥 휘트먼 공화당, 친공화당이었던 공화당 주지사 선거에도 나왔던 그 맥 휘트먼이나 그 다음에 대표적인 공화당 지지자인 그 존 체임버스 전 시스코 CEO죠. 지금 회장이지만 분들도 지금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를 했을 정도로 이쪽 분위기는 완전히 그 좀 안티 트럼프였는데 그래서 영향을 많이 좀 미칠 것 같아요. 뭐랄까 테크놀로지 쪽에서는 뭐 실리콘밸리 난리 났죠. 그래서 오늘 오늘 여기 캘리포니아 지역 그리고 뭐 UC 버클리에서 안티 트럼프 시위도 했었고요. 그리고 칼리시트라는 그런 단어가 좀 나왔습니다. 뭐냐면은 캘리포니아 독립하자라는, 왜냐면 여기 경제 규모 GDP만 보면은 뭐 6위, 세계 6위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뭐 그리고 사실 그 바람직한 아이디어는 아닌데 그 정도로 좀 칼리시트, 브렉시트처럼 칼리시트, 뭐 캘리포니아 독립하자라는 그런 아이디어가 나올 정도로 이번에 뭐 이쪽 지역은 굉장히 좀 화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도 뭐 선거를 뒤집을 수는 없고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뭐 글쎄, 뭐 또 좀 뭐 궁금한 거 혹시 없으신가 모르겠는데, 저는 그리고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혹시? <laughs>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조금 좀 해보려고 해요. 뭐 테크놀로지 관련돼서도 좀 해보고 싶고, 예, 예, 테크놀로지 관련돼서도 앞으로 이런 방송을 조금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은 어쨌든 이번에 미디어들이 실패를 했다는 점, 그리고 테크놀로지에 영향을 많이 미칠 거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한마디로 한국에는 정말, 한국이 참 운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정말, 정말 운이 없는데, 뭐 모르겠어요. 저는 이번에 뭐 트럼프 당선 연설이 다시 뭐 미국을 뭐 이게 유나이티드 하고 뭐 했지만, 저는 rhetoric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당선 수락연설 리드문에 다 있어요. 그런 거, 뭐 상대방 후보 이렇게 상대방 후보 칭찬을 하면서, 그리고 뭐 다시 이제 지금 갈라진 미국을 이렇게 유나이티드 하게, 힐러리가 돼도 똑같이 연설을 했을 겁니다, 아마. 왜냐면 똑같이 이게 그런 맥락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원래 당선되면은 그렇게 수락연설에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될 그런 공식대로 이번에 좀 했는데, 트럼프 본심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동안 했던 그 연설이라든지 아니면 뭐 미디어에 나왔던 거를 쭉 보면은 정말, 정말 그게 힐러리 싫어하고요. 그리고 힐러리 뭐 감옥을 보내야 된다, 뭐 뭐 글쎄요, 뭐 좀 더 그래서 오늘 힐러리가 좀 더 generous 해야 된다. 또 오바마 대통령도 좀 더 관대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정도인데 저는 글쎄 뭐 트럼프가 관대할까? 관대하게 될까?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뭐 평소 생각이 그랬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있는 그 참모진들도 뭐 트럼프 눈치 보는 사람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공약했던 거, 그 다음에 한반도에 대해서는 특히나 한국에 대해서 뭐 자기 트럼프 호텔에 있는데 거기 삼성, LG, TV가 너무 뭐 이렇게 좋은 게 많은데 한국 사우스 코리아 잘 사는데 뭐 우리가 도와주느냐, 국방비 분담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뭐 서슴지 않고 했었는데 그게 그분이 뭐 트럼프가 진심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외교 안보에 큰 뭐랄까 시험대에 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뭐 한국 지금 대통령이 사실상 뭐 거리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누구나 지금 어느 누구나 좀 리더 그러니까 한국의 뭐 대통령의 그런 대통령이 지금 뭐 하야나 뭐 그런 뭐랄까 하야 촉구 하야다 아니면 뭐 탄핵 이런 뭐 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리더십이 지금 사실상 붕괴되고 새로운 리더십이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트럼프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FTA 한미 FTA 재협상이라든지 그리고 뭐 방위비 더 내라라고 한다든지 그 다음에 전작권 빨리 가져가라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특히 외교안보에서 육자회담 그동안 많이 육자회담으로 인해가지고 육자회담 통해가지고 북한을 좀 대북 압박, 아무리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고 핵실험을 계속하고 해도 핵실험을 해도 이제 대북 압박을 통해서 하고, 이번에 사실 클린턴이 됐으면은 아마 더 막 harsh하게 다가가지 않았나라는, harsh하게 할 거다. 아니, 지금 오바마 행정부랑은 클린턴은 좀 다른 외교 정책을 펼 거다, 그런 의견이 많았습니다. 근데 클린턴, 그러니까 이번에 트럼프가 됨으로써 완전 이제 예측 자체가 힘들고 어떻게 할까, 그런 어떻게 예측 자체가 힘들게 됐어요. 더군다나 지금 한국에 트럼프와 관련된 인맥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오늘 일본이 어제 되자마자 일본 그 하이 오피셜, 그러니까 그 정부 고위 임원을 아베가 바로 일본 워싱턴으로 보내가지고, 바로 오늘 뭐 이제 미국, 아, 이제 클린, 그, 저 트럼프 캠프에서 바로 성명이 나왔거든요. 뭐 일본이 뭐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laughs> 성명이 나왔는데 그 정도로 일본 재빠르게 움직였는데 우리 지금 뭐 리더십 붕괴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속 지금 뭐 끌려가게끔 하게끔 돼 있어요. 더군다나 지금 만약에 그 트럼프가 김정은 지금 뭐 아마 굉장히 환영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트럼프가 북한하고 바로 이제 막 회담한다 그러고 바로 수교하자 <laughs> 그러고 그래서 바로 이제 김정은하고 바로 정상회담 막 하고 그런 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김정은도 원하고 이제 트럼프도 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은 더 뭐 진짜 뭐 왜 이게 북한이 원하는 그림이거든요. 북한은 이제 한국 배제하고 한국을 이제 한반도에서 한국을 완전히 그 사우스 코리아를 배제를 하고 자기가 미국하고 다이다이 붙어가지고 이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게 이제 북한의 목표거든요. 계속 핵무기 계속 쏘는 것도 핵 쏘는 것도 나 좀 잘 봐줘요라는 그런 신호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트럼프랑 김정은이랑 바로 이제 회담을 하게 되면은 이제 대한민국 진짜 이게 뭐랄까 이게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겠죠. 이거 뭐 개성공단, 우리 <laughs> 개성공단 폐쇄 뭐 어떻게 이게 뭐 진짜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지금 뭐 외교안보 쪽에는 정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경제도 뭐 한국이 왜냐면 보험 이게 그 뭐랄까 보험무역이 이제 심화가 될 거기 때문에 이번에 그 한진해운 사태도 그렇지만 지금 미국은 좀 더 고립주의로 가고 또 무역 장벽을 치고 그러면 우리 이제 뭐 수출도 뭐 제품